자, 우리 학생들 모두 1등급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우리 학생들의 어머님들께 한 곡 불러드립니다. 잊혀진 계절. 고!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우리 규원이, 정민이, 태인이 이야기만 남긴 채, 하은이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예원이, 서연이, 유나 모두들 1등급을 향해서 가기를 바랍니다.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고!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오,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겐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1등급이 되어 보아요. 자, 우리 모두 힘내서 뚠 뚠 1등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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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쭌쭈른 딘띠리린 딘띠리린 띠리리릴리. 자, 여기까지 하면서 14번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고! 자, 갑니다. 아, 뭐 할 때마다 너무 까부네. 자, 14번 문제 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정의가 된다. 자, 이거는 무조건 나옵니다. 먼저 딱 이거 나오면은 뭐라고? 정의. 자, 밑에 조건 뭐야? 이거부터 쓰자. 1이 아니고 0보다 커. 자, 시작. 밑에 조건은 1이 아니고 0보다 커. 진수는 그렇지, 진수 뭐요? 무조건 0보다 커. 이거를 적으면 게임 끝납니다. 그쵸? 자, 그러면 L은 일단 1 아니요. 그 다음에 A는 0보다 커. 그 다음 야는 무조건 뭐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8이라고 하는 애가 무조건 0보다 크야 돼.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니까 이걸 보자마자 눈치껏 2차 함수님이 x축보다 위에 있다 생각하는 거겠죠? 오케이. 우리 태인이 바로 그냥 그렇죠. 판별식으로 game over. 자, 모든 실수니까 판별식으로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그쵸? 이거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짚어주고 있고요. 모든 실수니까 판별식이다. 그쵸? 구간이 끊어져 있으면 판별식을 쓸 수도 있고 꼭지점을 따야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발생. 자, 그 파트 메모하세요. 선생님 기출 드릴 거야. 자, 판별식 갑니다. A제곱 마이너스 4 이거가 뭐야? 0보다 무조건 자, 커야 된다. 여기 이렇게 만약에 쓰면 어떻게 돼? 맴매죠? 안 되지. 무조건 작아야 됩니다. 판별식이 작다는 얘기는 뭐야? 판별식이 작다는 얘기는 떨어져 있는 거죠. 판별식이 같다는 얘기는 붙어 있는 거죠. 판별식이 크다는 얘기는 두 점이죠. 자, 이거 구분. 꼭 이럴 때 크다고 하니까 판별식 크다고 놓는 경우 있어. 여기가 실수의 트랩이다. 자, 이거 계산 시작. 여기다 해볼까요? A제곱 빼기 4a 마이너스 32가 0보다 작다. A 마이너스 8, a 플러스 4가 돼서 마이너스 4부터 a가 8까지인데, 자, a는 기본적으로 0보다 큰데 1도 아니야. 그치? 그러면 뭐부터? 자, 0보다 큰데 1도 아니야. 그러면 1보다 크고 뭐 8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해줄까요? 그러니까 2부터 되는 거지. 모든 a 값의 합이니까 하자. 2, 3, 4, 5, 6, 7 더하면은 5, 9, 14, 20, 27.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1등급이 되어 보아요. 이 문제 무조건 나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자. 밑은 1이 아니고 0보다 커. 진수는 0보다 커. 자, 주의사항 뭐라고? 판별식 쓸 때 꼭 0보다 큰 이 그래프 그려놓고 너희들 0보다 크다고 그런다. 조심 조심 조심. And 조심. 됐죠? 오케이.